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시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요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하리이다. 무릇 구름 위에서 능히 여호와와 비교할 자 누구며 신들 중에서 여호와와 같은 자 누구리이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모임 가운데에서 매우 무서워할 이시오며 둘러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할 이시니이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력 있는 이가 누구리이까? 여호와여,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주께서 라합을 죽임당한 자같이 깨뜨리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볼과 헤르몬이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우셨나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즐겁게 소리칠 줄 아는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여, 그들이 주의 얼굴 비단에서 다니리로다. 그들은 종일 주의 이름 때문에 기뻐하며 주의 공의로 말미암아 높아지오니 주는 그들의 힘의 영광이심이라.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오리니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속하였기 때문이니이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시는 시편 말씀의 지혜가 우리들의 신앙과 또 삶을 더 깊이 여물게 하고 또 성숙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나눌 이 시편의 말씀은 하나님의 성품을 노래하면서 동시에 그 성품에 근거한 우리 하나님의 섭리가 그분을 믿는 우리에게 어떤 소망이 되는지를 역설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인인데요. 이 에스라 사람으로 이렇게 명명되는 이 에단이라고 불리는 시인은 먼저 1절과 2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그 인격과 성품에 있어서 참으로 인자하시고 성실하신 분이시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여러분, 인자하다라는 것은요, 마음이 어질고 또 사랑이 넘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런 분께서 또 신실하고 성실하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무슨 의미인가? 이것을 우리가 좀 와닿게 헤아리려면 그 반대의 상황을 생각해 보면 좋습니다. 여러분, 만일에 자기중심적이고 매우 이기적인 사람이 아주 부지런하고 또 성실하다면 그런 사람이 벌리는 그런 일들이 어떻겠습니까? 늘 사람들을 이용해서 자기 것 챙기기에 급급하고 또 자기 안으로 늘 꼬여 있어서 그런 사람이 성실하고 때로 부지런하기까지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이 있다면 아마 그는 가는 곳마다 눈살을 찌푸릴 일만 벌이고 다닐 겁니다. 그러나 이와는 반대로 사랑의 성품을 지닌 하나님께서 신실하다는 것. 이것은 바로 늘 어진 마음, 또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어디 내가 사랑을 좀 베풀며 살필 존재는 없나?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챙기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이런 주님이시기에 3절과 4절은 우리 하나님이 아끼시고 또 귀하게 여기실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인자와 성실이 그 기본 성품이신 탓에 다윗과 같은 자를 택하시고 또 지지하시고 그런 자에게 힘과 권세를 허락하신다. 오늘 말씀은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하필 다윗입니까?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은 대부분 신앙인들이 사랑하는 시편 23편의 저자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 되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시는요, 역설입니다. 다윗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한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그것도 이스라엘의 가장 큰 부흥을 일으켰던 왕이었습니다. 이처럼 천하 권력을 쥔 왕이라면 그러한 자기의 권위로 늘 백성들 위에 군림하려 들기 십상일 겁니다. 여느 세상의 왕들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최고의 권력자 왕, 이 다윗이 지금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누구도 다윗이 지금 왕이라는 이 사실을 모르지 않는데 그런 자신은 지금 한 마리의 양이고 이런 자기를 이끄는 목자는 누구라는 겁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역설입니다. 그러니까 최고의 권력자인 나조차도 하나님을 내 목자로 삼고 산다. 그리고 그 목자 앞에 그저 나는 한 마리 그분이 이끄는 대로, 그분이 가라고 하는 대로 따라갈 양으로 있을 뿐이다. 그러니 어쩌라는 겁니까? 백성들 모두가 내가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듯이 귀하게 하나님을 여기라는 겁니다. 여러분, 게다가 다윗은요, 아주 솔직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의 진짜 탁월한 점은 이 부분입니다. 그는 죄를 지어놓고 그것을 추궁하시는 하나님께 사울왕처럼 변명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잘못을 한 이상 하나님의 정죄를 결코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다윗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잘못을 하나님이 고백하라고 하면요, 넙죽 엎드릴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성도에게도 실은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세상에서 실수하고 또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문제는 그런 실수나 잘못을 한 이후에 그걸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사죄할 줄 알고 그것을 진심으로 뉘우치며 또 모두에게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그럴 수 있는가 없는가가 사실 중요한 겁니다. 적어도 이럴 수 있는 사람이라야 하나님이 당신의 도구로 쓰시며 하나님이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으로 여기신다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도 잘못을 했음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자기가 옳다고 우기고 또 고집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사용하실래야 사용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 하나님은 3절과 4절 말씀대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진솔한 자들을 기뻐하시고 이들에게 하나님은 자기 자리를 맡기시며 또 당신의 구원과 사랑의 뜻을 관철해 가시는 그런 자리들을 배정하는 겁니다. 시인은 계속해서 이런 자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기이한 일을 행하신다. 때론 7절에 언급하는 바 두려워할 일도 행하신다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6절에는요, 감히 어떤 신들이 이런 하나님과 그 비교의 대상이 될 수 있겠는가? 바로 이 만군의 주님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과 필적할 능력이 있는 존재가 어디 있겠느냐? 이렇게 찬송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시인이 고백하고 있으니까 뭔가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가시적으로 신비하고 또 신박한 초자연적인 기적을 일으키시는 것, 이것을 우리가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시인은 지금 그런 것을 찬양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시인은 앞서 1, 2절에서 찬송한 바 하나님은 인자한 사랑으로 성실하게 당신의 약속을 이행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깊이 묵상을 해보면 이것을 아는 것이 사실 지혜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늘 자기 이해관계와 또 욕망과 자신의 이기심을 따라 변덕쟁이로 삽니다. 때로 관계가 좋다가도 또 배신을 하는가 하면요, 자기 살겠다고 수시로 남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약속을 하신 이상 끝까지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래서 당신의 그 사랑의 의무를 우리에게 끝까지 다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그 사랑은 대체 어디까지가 끝이고 또 언제까지 지속이 되는 겁니까? 바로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자가가 가장 명확한 답이 될 겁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하나님의 사랑은 당신의 아들까지도 십자가에 내어주시는 극단에 이를 정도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행사하시는 실로 놀라운, 우리가 납득할 수 없는 기이한 일이고 감히 흉내낼 수도 없는 놀라운 능력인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일으키는 그 기적이 무엇입니까? 그 능력이 무엇인 겁니까? 이어지는 9절과 10절 말씀을 묵상해 보면 그게 아주 분명해집니다. 주님께서는 이러한 능력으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고 잔잔케 하십니다. 라합의 위협을 깨뜨리시고 주의 원수를 당신의 팔로 흩으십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무슨 고백이냐 하면요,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바다를 악이 지배하는 세계라고 이해했습니다. 또한 라합은 이스라엘을 노예로 부렸던 이 애굽과 그들을 포로로 끌고 갔던 이 바벨론과 같은 강대국의 위협을 상징하는 그런 은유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인자한 사랑의 힘과 그 사랑하시겠다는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는 성실함으로 무슨 일을 하시느냐? 이러한 악한 세력들을, 하나님의 사람을 괴롭히는 그런 세력들을 무력화시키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이 찬양시는 하나님이 인자와 성실함의 능력으로 어떻게 세상에 당신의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시는지를 이렇게 세세하게 아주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좀 더 그런 의미에서 깊이 묵상해 봐야 할 구절이 있습니다. 특별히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약속을 지키시되 끝까지 인자함과 사랑과 성실함 그리고 진실함으로 일하시는 우리 하나님이 이와 같은 성품으로 일하시는 그 기초가 무엇이라고 천명합니까? 바로 의와 공의랍니다. 의와 공도 또 공의가 주님 일하심의 기초요, 그 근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묵상해 볼수록 정말 지극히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군가가 사랑이 너무나도 크고 또 그 사랑이 열정적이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런 그 사람의 사랑이 정작 의와 공의를 전제하지 않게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런 사랑이 과연 어떤 모양이 되겠습니까? 왜곡된 사랑이 되어서 상대방을 늘 자기 방식대로 될 것으로 강요하는 사랑. 그래서 상대를 사랑이라는 그 미명하에 질식하게 만드는 사랑. 아니, 사랑이라고 보기에는 집착이요, 강요가 되고 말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언제나 사랑하는 자녀인 우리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의 작은 그 신음소리조차 예민하게 들으시며 행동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이런 우리 주님의 성품을 알게 되면요, 15절과 16절에 그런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받는 자로서 자유 가운데 삶의 즐거움을 회복하고요, 주의 이름 때문에 종일 웃음이 나오는 겁니다. 또 기쁨이 넘치는 겁니다. 이런 사람은 이 17절의 고백처럼 자기들이 삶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누구로부터 온다고 고백합니까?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온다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그걸 몸소 경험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기 자존감의 그 뿌리, 주님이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심과 우리를 끝까지 의롭다 믿어주심에서 나온다는 것을 몸으로 체감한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더하여 18절의 고백처럼 진짜 삶의 우여곡절마다, 고난의 고비고비마다 하나님이 내 삶의 방패가 되어주셔서 나를 이런저런 모양으로 에벤에셀의 하나님으로 여기까지 도우시고 여기까지 살게 하셨음을 머리로가 아니라 몸으로 체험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상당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이 그 고백이 오늘 하루를 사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남들이 그렇다고 말하는 그런 하나님 소문의 근거에서 믿음 생활을 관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게 자비와 또 사랑과 인자하심의 근거에서 하나님이 내 삶에 베푸시는 이러한 능력의 근거에서 내 삶의 가치와 의미를 새롭게 보게 함으로 오늘 하루를 그 모든 삶을 용기 있게 걸어나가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깊은 이 시인의 그 고백을 우리가 함께 읊었습니다. 고백하는 이 시인의 고비고비, 정말 우리 인생의 어려움 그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러한 간증거리를 주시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셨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헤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앞으로도 여전히 우리를 끝까지 믿어주시고 인자와 성실하심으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 한 날도 그러한 삶의 희망과 용기로 나아가게 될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